안녕. 오늘은 우즈 콘서트 다음 날이에요. 지금 아 너무 힘들어. 지금 양쪽 팔에 감각이 없고 <laughs> 그 다음에 계속 하루 종일 누워있다가 이거 빨리 너무 까고 싶고 궁금해야 돼가지고 그럼 이걸 촬영 먼저 하자 해가지고 동영상을 키게 됐어요. 그러니까 빠르게 촬영을 하고 저는 다시 누우러 갈 거예요. 일단 저는 지금 우즈 콘서트에 가서 엠디를 몇 개 샀어요. 아, 엠디 중에서 아, 엠디를 몇 개 샀는데 아, 말이 안 나와. 너무 피곤해가지고 빨리 찍고 갈 거예요. 응원봉 샀고 그 다음에 글래스 샀고 그 다음에 키링이랑 스티커랑 그 다음에 무즈 티셔츠를 샀어요. 우즈 티셔츠를. 자, 이제 첫 번째 우즈 티셔츠예요. 짠! 예쁘죠? 아니 이 앞에는 없고 뒤에는 이렇게 우리 월드 투어 하고 이 뒤에 문구가 있더라고요. 이 문구는 제가 영상에 따로 번역본을 올려놓을게요. 이 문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산 거예요. 그리고 또 앞에는 무지예요. 무지. 아무것도 없어서 우즈 이번에 콘서트에서 했던 것처럼 이렇게 화려한 목걸이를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지금 비즈 목걸이랑 내 입으려고 지금 빨아놨어요. 제가 산, 산 사이즈는 라지예요. 처음에는 어떤 사이즈를 살지 몰라가지고 라지랑 엑스라지 두 개 다 샀는데 트위터에 보니까 엑스라지를 입으면 무슨 원피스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은 라지를 입고 엑스라지는 양도를 하자 해서 양도를 했는데 양도를 확정된 이후에 라지를 입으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았던 거예요. 나한테는 좀 큰데 내가 원했던 엄청난 오버핏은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엑스라지 괜히 양도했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저는 믿어요. 이담이 앙콜콘을 해줄 거라는 걸. 앙콜콘에서는 엑스라지 티셔츠를 살 예정입니다. 듣고 있나 이담? 우즈? 서울에서 앙콜콘 한번 하자. 진심으로. 내가 진짜 이번에도 티켓팅 성공해서 갈게. 난 첫 번째 티셔츠고 두 번째 산 거는 무즈봉입니다. 무즈봉. 짠! 쓰고 고이고이 다시 비닐을 싸서 넣어놨어요. 우즈가 좋아하는 우즈 무즈랑 섬 안에 있는 야자수. 이 봉의 이름은 낭만봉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낭만봉이라서 그런지 색깔도 너무 예뻤고 이게 또 아, 지금 건전지를 빼놨어요. 이제 불빛이 비치면 정말 예쁩니다. 제 우즈 콘서트 가는 브이로그에서 이 불빛을 킨 영상이 있는데 그때 한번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 우즈 무즈 말고도 이런 게 하나가 더 있어서 얘를 바꿔서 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한 명칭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두 번째 구매한 것은 응원봉입니다. 아, 나는 이담 믿어. 앙콜콘 해줄 거라는 거. 나 이거 계속 갖고 있을 거야. 알고 있지? 앙콜콘 기대할게. 다음에 세 번째는 키링이에요. 키링. 이게 너무 처음에는 아이 키링 뭐 있어서 뭐해 내가 이랬는데 보면 볼수록 너무 갖고 싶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콘서트를 갔을 때 키링 엠디가 솔드 아웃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알죠? 없으니까 더 갖고 싶은 거. 그래서 지금 샀고 키링을 사면은 포토카드를 줍니다. 지금 포토카드는 다 한꺼번에 꺼내볼게요. 이제 첫 번째 키링. 우즈의 문신이 있고 우리 이천이십삼 년 우즈 월드 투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지? 어, 그 다음에 스티커예요. 스티커. 뭘 많이 사가지고 네 번째는 스티커입니다.
지금 총 몇 개의 스티커가 있는지 모르는데 스티커를 사면 여기도 포토카드를 줘요. 네, 포토카드는 한꺼번에 팍팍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여러 개의 스티커가 있어요. 저는 스티커도 처음에 살 생각이 없었어요. 스티커가 내 취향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스티커 됐어 이랬는데 여기서 나의 마음을 흔든 스티커는 이거였어. 이거. 이 스티커가 어, 나의 지갑을 열게 했다. 너무 예뻤고, 하나는 지금 제 헤드셋 위에 이렇게 함께하고 있답니다. 이제 뉴진스 스티커, 그다음에 이제 스트레이키즈 스티커, 그다음에 우즈 스티커. 원래는 이걸 붙이고 싶은데 아무튼 붙여야 될 각도가 안 나와가지고 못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요즘 또 두 번째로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친구에게 붙여줄 생각이에요. 그다음에 이렇게 우즈 스티커 있고요. 나 되게 많이 샀구나. 아니 <laughs> 그래 많이 샀다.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 바로 바로 이 글라스입니다. 이것은 첫 번째 토요일 우즈 콘서트를 갔을 때 정말 다 없고 얘가 있는 거예요. 긴팔은 너무 더워서 입기 싫고 포토카드나 포토북은 뭐 됐고 이런데 뭐 한 개는 무조건 사고 싶어서 첫 번째 날 샀던 게 낭만봉이랑 이 글라스예요. 그래, 이 글라스 세트 사고 나서 어제 맥주 마실 때 쓰려고 했는데 깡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무조건 어떻게 그냥 뜯어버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가지고 어, 아 뭐야, 아 이런 재미가 없지. 포토카드를 이렇게 보여줘. 어, 앞뒤네. 앞뒤. 어, 너무 잘생. 이거 이거 너무 이쁘다. 어, 이거 너무 이쁜데? 자, 여기서 글라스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약간 언더락잔 같은데? 약간 위스키를 마셔야 될 것 같은 그런 컵입니다. 두 개 다 꺼내볼게요. 자, 여기 우리라고 써있습니다. On the Rock glass네요. 맞았네요. On the Rock이네. 하나는 이렇게 심연 이렇게 써있고, 영어로 심연 이렇게 써있고, 이거 뭐라고 했지? 어, 찾아보고 싶은데? 어쨌든 이렇게 있고, 하나는 우리 이렇게 써있습니다. 오, 소리 좋은데? 너무 예쁜데요? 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오, 마음에 들어. 아, 여기 티셔츠 포카도 있어. 티셔츠 포카도 있네요. 이제 포카 이렇게 있고. 자, 여기까지 샀고. 이제 무주라면 주는 무주존에 가면은 이렇게 포토카드랑 배지를 이렇게 줍니다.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포토카드는 어떤 게 토요일 거고 어떤 게 일요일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게 토요일 배지고 이게 일요일 배지예요. 이게는 이천이십오 년 우즈 월드 투어 우리 이렇게 써있고, 첫째 날 받았을 때 좀 글씨만 써서 실망했는데 일요일 콘서트는 이렇게 우주에 월드 투어 포스터에 있는 잘생긴 얼굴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포토카드 들어보니까 한 세 장쯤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굿즈를 무주봉, 키링, 스티커, 글라스, 티셔츠 이렇게 사서 굿즈 다섯 개를 샀고, 포토카드는 무주봉을 제외한 네 개를 줬고, 이거는 무즈들에게 주는 무주 전용 포토카드입니다. 자, 이제 천천히 하나씩 까볼게요. 일단 여기부터. 이거는 글라스 포토카드예요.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이거 너무 잘생겼는데? 그리고 이 뒷모습. <laughs> 승현이 어깨 개 넓은 거 아세요? 제가 실제로 봤잖아요. 생각보다 가까이서 봤거든요. 와, 어깨 양옆에 얼굴 달아도 돼요. 진짜로. 그 정도로 어깨가 넓어. 그러고도 어깨 남을걸? 첫 번째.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워. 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계란 하나 너무 귀엽고. 그다음 이제 두 번째.
체리피스, 체리피스. 너무 귀여워. 네 번째. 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루피피스, 루피피스. 어, 너무 귀엽다. 이렇게가 세트인가봐요, 지금. 티셔츠, 키링, 스티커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무즈들에게 주는 무즈 포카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봐버렸어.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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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자자자, 친구들 앞으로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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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브이 너무 예뻐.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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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피스가 두 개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초록 우주랑 하얀색 우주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화이트 우주가 좀 더 제 스타일이에요. 화이트 우주 포카가 좀 더 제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까겠습니다. 안 보이게. 어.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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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체리피스다. 아니, 우주가 체리피스를 좋아하네. 체리피스. 하얀색 옷 체리피스예요. 체리피스는 체리피스끼리 둘게요. 그 다음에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이거 입 모양이 너무 귀엽다. 얘네 입 모양이 귀엽네. 초록이들은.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반쪽 볼하트, 볼하트, 볼하트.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진짜 여러분 포카 보여? 포카? 나 진짜 순식간에 포카 부자가 되어버렸어. 순식간에 포카 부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아주 그냥. 지금 여태까지 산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예쁜 언더락잔 두 개. 그 다음에 스티커, 키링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무주봉. 무주봉, 무주봉 나와라, 무주봉 나와라, 무주봉 나와라, 나의 무주봉, 나의 무주봉, 무주 하이라이트. 우주 티셔츠입니다, 여러분. 우주 티셔츠예요. 자, 보이나? 아, 보여주고 싶은데 아주 각도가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어쨌든 티셔츠입니다. 자, 오늘은 짧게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